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미국과 세계 경제는 지금 거대한 불확실성 속에 놓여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단순히 특정 정책이 아니라 지난 40년간 유지되어 온 경제 시스템의 신뢰 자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핵심은 연준의 독립성입니다. 1980년대 폴 볼커 전 연준 의장이 정치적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금리를 20%까지 올리며 인플레이션을 잡았던 사건은 연준은 어떤 고통이 오더라도 물가 안정을 위해 움직인다는 신뢰를 시장에 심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연준에 노골적으로 저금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연준이 정치의 하수인으로 전락하고 시장의 신뢰가 붕괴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앞으로 물가는 계속 오를 것이라 예상하게 되고 이는 임금과 물가가 악순환하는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관은 단순합니다. 경제 성과를 주가, 특히 다우존스 지수 하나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저금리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장기적 부작용을 무시하는 위험한 접근입니다. 관세 역시 사실상 자국민에게 부과되는 세금이지만 그조차 무시된 채 밀어붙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이 현실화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시장의 신뢰가 무너지고 장기 국채가 팔리면서 장기 금리가 폭등할 수 있습니다. 둘째, 미국의 막대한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며 재정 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전 세계가 안전자산으로 믿었던 미국 국채를 외면하면서 달러 패권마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터키의 사례를 보면 그 위험이 명확합니다. 에르도안 대통령이 저금리를 강행하며 중앙은행 독립성을 무너뜨리자 통화가 폭락하고 인플레이션이 80%까지 치솟았습니다. 지금 미국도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경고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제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거대한 변곡점 앞에 서 있습니다. 이럴수록 냉철한 판단과 자산관리 전략이 절실합니다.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 함께 부자되자.